안녕하세요. 제천 산수유마을은 어, 농업회사 법인으로서 이천이십사 년 신활력 사업에 참가하게 되었고, 어, 주로 사업으로서는 제가 약초꾼이다 보니까, 어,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사람이 가장 귀인이다 라는 그런 신조로 약조청과 약간장, 그리고 약쌈장, 그리고 봄가을에 야생초 체험, 버섯 체험을 위주로 하는 마을기업입니다. 지금의 시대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보시면 제가 최대 특히 이제 우리
그 약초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에서 단 음식만 잠깐 만든 게 아니고 목욕이 잠깐 들어가서 마약성이 들어간 거라는 우리 그 마약할 때 마, 살자에다가 날짜는 매울 날짜. 매울. 아, 물김치 담아서 이거 넣으면 여름에 상하지 않고 독특한 향이 나죠. 예, 예. 예. 냉장고에 넣으면 냉장고 잡내 없어져요. 조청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저희는 이제 유기농 찹쌀을 사용하고 있고, 일단 찹쌀을 씻어서 한 열 시간 정도 물에 불린 다음 찜기에 고두밥을 지어서, 어, 고두밥에 건강한 엿기름을 넣어서 식혜물을 내린 다음에 그것도 한 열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그 다음에 식혜물을 체에 받쳐서, 어, 맑게 걸른 다음에 그 물을 교반기에서, 어, 달여서 이제 조청을 만들게 되는데, 그 약조청 같은 경우에는 백지, 당귀, 연삼, 삽주를 위주로, 그 다음에 양나무로서는 감태, 생강, 산초, 토복령 위주로 해서 약조청을 만들고 있고요. 사과조청 같은 경우에는 사과 역시도 그 친환경 사과, 약을 치지 않는 친환경 사과로 생착즙, 생과즙을 내서 그것도 역시 아까 그 전 과정과 동일하게 중간에 달이는 중간에 사과 생착즙을 투여해서 사과의 깊은 맛과 영양을 고대 고스란히 살리는 그런 방법으로 조청을 만들고 있습니다.
나요? 그 한 약, 약초
이게 조청이라는 게 조청이라는 게
그래? 알았어.
아직 전반적으로 규모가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근데 오프라인으로 많이 이렇게 접촉을 하는데 뭐 이구동성으로 다 계속 보내둬라, 보내달라고 하는 그런 분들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아, 조청이라는 것은 어차피 그 내용물을 다뤄야 되는데 인력으로는 소, 작은 솥단지 계속 사람이 저어줘야 되는 문제, 어, 보통 예, 이게 어려운 문제가 계속 뒤따르기 때문에 아, 교반기를 렌탈하는데 교반기가 가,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교반기, 그다음에 약초 같은 걸 채취해 왔을 때 건조하는 문제 있어요. 건조기를 렌탈하는 문제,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시제품을 또 여러 경로를 통해 사람들한테 이제 홍보 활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박스, 용기, 주로 이런 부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 금수산에서 직접 약초 계속 캐셔서 그걸로 만드신 거라 가지고.
아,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조청이나 간장들도 대규모로 생산되는 것도 다 재배하는 어떤 약초나 기타 그 재료들을 쓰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양에 상관없이 적은 소량만 생산하더라도 직접 제가 잘 채취한 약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재료 제품 생산에 있어서 원가 생각하지 아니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강한 제품을 만드는 그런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굉장히 탄탄하고 어, 건실하고 건전하게 성장해 나갈 것이라 생각하고요. 어, 또 더불어서 마을과 더불어서 마을의 일환이 돼서 같이 어우러져 지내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요. 이 기업이 성장해 나감으로써 마을에 또 환원해 줄 수 있는 부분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마을분들한테 잘 어울려서 어, 살아가고 또 지내고 그렇게 싶습니다. 그때 어떻게 잘 했나?
너무 잘하셨어요.
예?
너무 잘하셨어요. 걱정, 걱정하시지 않았는데.
네.
어, 이거 마이크 빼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